저는 주로 시각하고 그리고 뉴미디어 디자인 학과의 과목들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시각디자인학과를 맡고 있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시각디자인 기초 과목 그리고 심화 과목들 또 졸업전 과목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시각하고 뉴미 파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오늘 계속 사회를 김 교수님 보고 계시니까 잠깐만 제가 사회 역할을 하면서 질문을 좀 드릴까 합니다.
네, 네, 네. 아, 네.
우선 시각 디자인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질문하는데 그에 앞서서 한 가지만 학부에 대해서 여쭤볼까 합니다.
음, 네, 네.
여기에 있는 질문지가 있어서 질문 드리는 겁니다.
네.
그 정규 4년제 디자인 대학과의 차이점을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정규 4년제 대학과 사실 커리큘럼이라든가 학부가 추구하는 방향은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온라인 대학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또 등록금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 또 여러분들끼리 많은 교류를 이룰 수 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1300여 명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은 여러분들 모두를 포함해서 정말 그동안 다양하게 실무를 해오신 전공자들, 또 실무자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끼리 어떤 시너지, 서로 여러분들끼리 막 취업도 하고 M&A도 하고 다양한 교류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교수님들한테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학우들, 여러분들 동료들에게서도 배우는 것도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다. 우선 그 몇 가지만 좀 꼽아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럼 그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시각 디자인 학과란 무엇인지 좀 설명을 간단하게 요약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시각 디자인의 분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쉽게는 시각 디자인은 문자와 이미지를 다루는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기본적으로. 그렇지만 단순히 그 문자와 디자인, 이미지를 다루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거를 이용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죠. 인간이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메시지 또는 정보를 전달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정보라는 개념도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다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서로 나누는 것들, 시각 디자인은 가장 그런 부분에 관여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시각 디자인은 모든 전공의 기초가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어떤 전공이든 어떤 분야든 간에 시각 디자인이라는 분야를 소홀히 하면 성공할 수가 없다. 늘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타 전공에 계시는 분들도 시각 디자인 전공의 학과의 다양한 과목들을 아마 기초 커리큘럼에 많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문자와 이미지를 다루고, 그리고 그것을 주어진 공간, 그것은 평면이건 입체건 간에 공간 안에서 효율적으로 또는 아름답게 레이아웃하는 것, 배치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각 디자인은 그런 것들을 다루는 분야다라고 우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전에 김 교수님이 홈페이지에다가 시각 디자이너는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써놓으셨던 게 저는 아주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 네. 저는 굉장히 그분을 강조하고 싶어요.
맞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탄탄한 기초를 가지고 매체나 시대와 잘 접목만 할 수 있다면 어떠한 전공, 어떤 분야든 잘할 수 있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디자인 거장들은 다 어떤 한 분야에 대해서 특화됐지만 다른 것도 다 침범을 하고 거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런 측면에서 그렇죠.
어차피 요즘은 벽이 없어지고 있으니까요.
어떤 매체와 테크닉적인 측면 외에는 거의 일맥상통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희 시각 디자인 학과에는 트랙이 3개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네, 저희는 시각 디자인을 보다 효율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세 가지 전공 트랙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첫 번째가 그래픽 디자인, 그리고 브랜드, 그리고 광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그래픽 디자인 트랙은 시각 디자인의 어떤 정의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배우는 트랙이라고 보고, 브랜드는 그 시각 디자인을 가지고 어떻게 실생활에 응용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브랜드라는 주제를 가지고 가장 상업적인 목적으로 이것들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그런 트랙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고는 가장 실무적인, 실질적인 아이디어를 뽑아내고 이것을 매체와 연관시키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래픽과 브랜드와 광고는 점점 실무에 가까워지는 과정이고 또 점점 시각 디자인의 정점으로 가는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관심사나 또는 하고 있는 맞춰서 그 트랙을 따라와 주시면 보다 목적을 쉽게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에서 시각 디자인을 세 개로 나눠봤습니다.
네, 여기 최보강 씨가 트랙이 모징 그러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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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이라는 것은 그 전공의 큰 부분 중에서 특정 전공들 또 마련을 해둔 겁니다.
<laughs>
그래서 특정한 목적을 가질 수 있도록, 물론 반드시 그것을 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트랙을 좀 따라와 준다면 보다 분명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네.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드리는 거죠.
이제 1학년, 2학년, 3학년 신편입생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이제 이분들이 수업을 다 듣고 마지막에 좋은 good 디자이너로 거듭나기 위한 좋은 조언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시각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방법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모든 교수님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아까 교양 얘기도 했지만 하고 있는 전공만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인 분야라든가 전공에도 관심을 가져야 한다. 사실 그래서 저는 사진이라든가 여행이라든가 프레젠테이션이라 다양한 과목들을 여러분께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또 인문학이나 철학 같은 것들도. 그래서 전공 공부도 중요하지만 교양 또는 다양한 과외 활동들을 통해서 디자인 분야 이외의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결시키는 그런 디자이너가 되었으면 좋겠다. 먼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두 분 교수님 이 과목만큼은 꼭 들어라. 한마디씩만 해주시고 마무리를 하면 어떨까요? 교수님 과목 중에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과목?
네, 예상이 없던 질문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준비가 안 되긴 했었습니다만 제가 맡고 있는 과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8과목 정도가 되고요.
네네. 네네. 네.
교양 1개와 대학원 과목을 빼면 6개 정도가 되겠네요.
네네.
제 과목은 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 다 들으라고요? 아, 한 개만 찝어달라니까요.
<laughs>
네, 그래도 한 개만 찝는다면.
지금 금년 2학기에 제가 시각 디자인 2를 그래픽 디자인으로 다시 redesign해서 재개발할 예정입니다.
네. 네네.
그 과목에서는 그래픽을 정말 잘하고 싶은 여러 가지 꿀팁을 대방출할 예정이니까 그 과목을 잘 참고하시면 좀
네네. 네네. 아하, 네.
네.
좋겠습니다.
그래픽 디자인에 대한 꿀팁 준비되어 있습니다. 2학기 때 그래픽 디자인 수업, 엄기준 교수님의 수업, 타이포그래피 굉장히 중요하죠.
타이포를 얘기하라는데요. <laughs> 네.
네네.
중요하죠.
어쨌든 2학기 때 새로 오픈되는 그래픽 디자인 수업 기대해
네.
네.
보겠습니다. 저에게 만약에 물으신다면 저는 빅 아이디어 디자인 과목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이디어를 뽑아내는 과정과 또 졸업전 과목으로 매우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한 가지만 더 한다면 제가 굉장히 자랑하고 싶은 과목이 사진과 여행 수업.
사진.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디자이너가 여러 분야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세상을 다르게 보는 시각을 다루는 수업이기 때문에 사진과 여행, 그리고 언택트 시대의 아쉬운 여행에 대한 아쉬움도 좀 달래볼 수 있는 과목이라 저도 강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얘기하셨는데 두 개를 얘기하시면 반칙인데요.
제 마음대로입니다.
저도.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럼 시간이 다 돼서 두 분 교수님 또 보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같이 얘기도 나누시고 특강도 들으시고 내가 막 이거를 3년 동안 고민해서 할까 말까 이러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